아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네. 이 제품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?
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초로 캔 실링의 두 가지 버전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기계고요. 중간에 부품 교환 없이 원터치 캡과 풀 캡 두 가지를 한 번에 구현할 수 있습니다.
그러면 이 제품 장점이 좀 있을까요?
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초로 한 번에 열리는 원터치 캡과 전체가 열리는 full open cap을 중간에 어떤 부품 교환 없이 한 번에 실링을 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.
그러면 이 제품 시연을 좀 볼 수 있을까요?
네. 이 제품 제가 간단하게 시험 보여드릴게요. 제품을 올려두시고 밑에 리프트를 돌립니다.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버튼 한번 눌러주시기만 하시면은 자동적으로 돌아가서 실링이 완벽하게 됩니다. 이게 저희가 일반적으로 많이 보는 원터치 캡이고요. 이거는 저희가 자체 개발한 아주 두꺼운 플라스틱 재질의 풀 오픈형 캡이고요. 요것도 마찬가지로 올려놓으시고 돌리신 다음에 버튼만 눌러주시면 제품 실링 가능합니다.
아, 그러면 이 제품은 어떤 업체들에서 사용하면 좋을까요?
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음료를 담는 업체들, 카페라든지 프랜차이즈 음료 업체들에서 사용하시면 아주 좋고요. 기본적으로 요새 테이크아웃이라든지 배달이 아주 활성화되어 있는데 이동을 하거나 배송 중에 제품이 넘치거나 흘릴 염려가 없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이 제품을 도입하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?
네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 홈페이지에 방문해 주시거나 저희 1668-1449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저희 제품의 자세한 안내와 함께 판매 관련해서 여러 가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없었어.